나 말파이트 스킨 사줘. 두개 사줘. 쏘!
주! 또!
갸!
유!
화이팅!
근데 CS 쏘님도 되게 잘 드신다.
네, 맞아요.
아, 보통 그러면 아 정말요? 라고 하지 않아요? <laughs> 보통 아 감사합니다 라든지 아 제가 뭐 이러면서 말싸 얘기하지 않아요? 네 맞아요는 신박한데?
아, 저 갈게요. top 갈게요, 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저도.
갈게. 저거 때려요. 지금 저 계속 때리고 있어요.
Q 한 번만, Q 한 번만.
여기 와둔가 봐요. 이코님이.
나이스!
바로 빼고 나이스.
아, 너무 잘했어. 진짜 타이밍 좋았어요. 뭐대? 저 궁 있어요.
모대.
글로
이거 그냥 때려! Nice!
아, 나이스.
Nice!
말파 개 잘하신다는데요?
네, 맞아요.
여기 있다.
네?
갔다가 여기서
보통 그러면 진짜요?
가면은 갈게요. 미포 잡는 말파, 미포 잡는 말파, 미포 잡는 말파.
오케이.
Nice! Nice!
이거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? 난 봤다.
아니에요.
개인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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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인기.
아니에요. 네. 저 만렙이에요.
와. 대박. Leveling 빠르시다.
네.
보통 그러면 <laughs> 그렇게 대답 안 한다고요. <laughs> 그렇게 대답 안 한다고요. <laughs>
우리 말 없어지지 말기.
아,
네.
우리 말 없어지지 말기.
말 있는데요, 저희 팀에? 헤카림.
그쵸?
아, 이거 진짜 장난.
아.
<laughs>
아, 들어가서 나오질 못해. 카정 올 것 같은데 안 오네.
근데 그 브라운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.
네?
저도 템 나름 잘 나와가지고.
<laughs> 그렇긴 해요.
죽여, 세트 죽여!
세트 죽여버려!
이 빠졌다, 이거 죽여!
세트 죽여버려! 세트 죽여버려! 다이브, 다이브!
죽음의 맞다이 하다가 죄송해요.
이거 바루스님만, 아, 그 뭐지, 브라움님만 따로 뒤로 돌아서 일로 오실래요?
정답이님 각성.
뒤로 돌아가요?
네.
나 봤는데.
아, 그럼 안 오셔도 돼요.
아,
안 오셔도 돼요.
<laughs>
둘 다, 죄송한데 미드 보고 있었는데 둘 다 풀자랑 뭐죠? <laughs> 내가
괜찮아요. 둘 다 풀었어서 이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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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득.
응.
네, 제가 미드 갈게요, 그냥.
네.
네.
오른 못 잡을 텐데, 단단해서.
저 살려주세요. 아, 저 살려주세요.
가고 있어요.
아, 그냥 올라가도 돼요.
일로 오실, 일로 오실, 일로 오실, 일로 오실.
그냥 올라가요, 올라가요. 그냥 라인 가세요.
네.
가는 중.
네.
네.
끌어봐요.
잠깐만요.
가는 척하고.
풀어봐요.
와. 아!
베이가한테 궁 쓰고.
뒤로 들어갈게요. 뒤로 들어갈게요. 안녕.
내가 녹인다, 내가 녹인다. 나이스.
도발 나이스. 여기까지. 아하, 이제
오케이.
오.
가렌님 어디까지? <laughs>
우리 뭉치면 돼.
와, 내 포탑 부서졌다.
세요.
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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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,
저희 이제 top이나
Blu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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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
blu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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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ue.
mid 갈까요?
Blue blue.
미니언하고
네,
아, 나 지금
외롭게
봄님 뭐요?
느린데 느려요.
싸움밖에 안 했어요.
지금 좀 느려요.
Top이나 mid 갈까요?
Blue 다 죽는다.
지금 느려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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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느려요.
Blue 다 죽는다. Blue 다 죽는다.
그래요. 저희 top 가요, top.
이쪽으로. 안돼. Nice. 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